자, 이 책은 조던 피터슨 박사의 열두 가지 인생의 법칙이라는 책입니다. 상당히 유명한 책이죠. 이 부분에서 한 단락을 읽고 제 현재 상황에 맞춰서 몇 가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싸움에서 패배한 바닷가재는 더 싸우려 들지 않는다. 싸우는 동안 보여준 패기 넘치는 공격성은 사라지고 다른 적은 물론 예전에 이겨본 적하고도 싸우려 하지 않는다. 패배한 경쟁자는 자신감을 완전히 잃는다. 그런 상태가 며칠씩 지속되기도 한다. 특히 영역을 지배하던 바닷가재가 패배하면 그 바닷가재의 뇌 구조는 완전히 해체되어 약자에 적합한 새로운 뇌가 만들어진다. 영역 지배자 시절의 뇌는 약자로 전락한 후의 상황을 감당할 수 없다. 따라서 실질적으로 완전한 해체와 재형성 과정을 거쳐야 한다. 사랑을 잃거나 직장 혹은 사업에서 큰 실패를 겪은 후 고통스러운 변화를 경험한 사람이라면 영역의 지배자에서 패배자로 추락한 바닷가재의 상황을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패배의 경험, 실패의 경험이 사람을 위축되게 만든다는 것, 내용인데요. 바닷가재의 모습에서도 동일하게 나타난다고 합니다. 지금 저희 채널이 이제 본계정이 상당한 위기를 맞고 있죠. 신천지라는 그 사이비 종교 집단에서 저희 채널에 신고를 많이 넣어서 경고 누적으로 채널 삭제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사실 저희 채널은 올해 일월부터 신천지를 중심으로 다뤄왔지만 그 이전부터는 어, 문과 종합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다양한 주제의 영상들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특히 어, 공연 직캠 영상들이 많이 올라왔죠. 뭐 누구나 아는 가수보다는 제가 좋아하는 어, 버스커들 위주로 많이 영상이 올라왔었는데요. 아무튼 꽤 오랜 시간 동안 어, 유튜브 채널을 관리를 해왔습니다. 수년이 됐죠. 유튜브라는 매체가 각광을 받기 전부터 하고는 있었어요. 그래서 이천십팔 년 이월 유튜브 정책 변화의, 변화 조치에 대해서 좀 상당히 흔들렸던 적도 있었고요. 뭐 물론 그거, 그 위기는 극복을 하게 됐지만 현재 찾아온 위기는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채널이 날아간다고 할 때 수년간 해왔던 노력들, 함께 해온 분들과의 추억, 그것들이 날아가는 건데 제가 감당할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있어서 스스로는 답을 내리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부계정, 여기까지 찾아오셔서 구독을 해주시고 응원 댓글을 남겨주신 여러분들 덕분에 저는 오늘도 그리고 내일도 한 걸음씩 내디딜 수 있게 되었습니다. 큰 충격으로 백 미터, 이백 미터, 일 킬로미터 뒤로 날아간다고 하더라도 다시 한 걸음, 다시 한 걸음을 여러분들의 도움으로 내디딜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점에 있어서 감사를 드릴게요. 책을 지금 읽으면서 또 제 이전의 실패 경험들이 생각이 났습니다. 제 군대 시절이었는데요. 저는 일병 때까지 일을 열심히 하고 뭐 나름대로 적응을 하고 잘하는 그런 병사였습니다. 특히 삽질을 잘했는데요. <laughs> 이런 말 하기가 좀 뭐한데 오 대 일로 해도 제가 더 빨리 더 많이 파고 그랬죠. 하지만 상병 첫 휴가를 마치고 돌아왔을 때 상병 진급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렇게 자신만만하던 삽질을 하다가 허리에 충격이 왔습니다. 그리고 그거는 허리 디스크 증사, 증세로 발전이 됐고요. 제가 있던 부대는 물류부대였습니다. 택배 상하차 하는 부대라고 쉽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허리를 쓰는 일이 많습니다. 물건을 쌓고 내리고 이런 일들의 반복이었죠. 보통의 무게가 이십 킬로그램, 이십오 킬로그램 정도 합니다. 하지만 허리를 다친 저는 주 업무에서 빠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처음에는 저를 향한 동정적인 부대 내의 시선들이 점차 나쁘게 변해갔습니다. 저는 부대 내에서 어떻게 보면 괴롭힘을 당하는 존재가 되어갔고 말년도 그렇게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서 쌓아온 것들이 또 있었고 그 안에서 소중한 사람들 몇 사람을 얻었습니다. 지금도 연락하고 지금도 만나는 사람들입니다. 생각해보니 그렇습니다. 위기의 순간에, 실패와 좌절의 순간에 그때에 함께 있는 몇 사람, 그분들 덕분에 다시 한 걸음 내디딜 수 있게 됩니다. 이런 교훈을 얻게 되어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었습니다.
재미있는 이야기는 아니었지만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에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다는 말은 이번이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어떠한 위험에도 위기에도 끝내지 않겠다는 말입니다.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